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콜라보 배틀카드 픽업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일린과 자, 델론즈 요 스페셜 카드 두 개를 오늘 뽑으면 되겠죠. 아, 진짜 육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 꼭 나왔으면 하네요. 자, 날짜부터 확인하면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자, 방금 전까지 잠깐 쉬는 시간이라서 어, 레아님 방송 보고 왔는데 어, 레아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십 회 소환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야, 나 이거 넷마블 이래야 되는데 어, 오늘 빨리 그냥 스페셜 카드 빨리 줘라. 함 줘라. 빛나라 빨간색. 그렇죠. 스페셜 카드. 자, 하나. 자, 확인해보죠. 자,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가. 아, 자, 스킵. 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뭐 이런 건가요, 넷마블? 그러면 두 번째 해주세요. 자, 스페셜 카드. 착착착착 길이 하시지요. 빨간색 좋습니다. 스페셜 카드. 자, 두 번째 확인해보죠. 자, 두 번째니까 두 번째 스페, 아, 이런 꽝이네요. 자, 행운의 숫자 삼입니다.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아, 내, 내 루비. 아, 구천 개 못 모을 수도 있다고. 자, 빛나라 빨간색. 착착착착착착착착착. Check it up. 자, 확인해보죠. 자, 나왔을 겁니다. 자, 행운의 숫자 팔. 좋습니다. 와우. 자, 좋네요. 자, 이제 델론즈, 델롬델, 델론즈 하나 나오면 됩니다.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쿵짝짝 쿵짝짝 띠리리리리 쿵짝짝 쿵짝짝 끼리 하시지요. 스페셜 카드 빨간색이 나와라. 자, 이럴 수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거 무효. 자, 무효. 자, 그렇죠. 연속으로 주지 않겠다. 자, 상승을 하다가도 눌림목이 꼭 한 번씩 있죠. 요번에 나올 겁니다. 자, 델론즈 스페셜 카드 맥스 트로피 델론즈 델롬델 델론즈. 자, 좋습니다. 빨간색. 자, 여기서 나와서 루비를 좀 아꼈으면 하네요. 자, 저 두 개가 스페셜 카드 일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비를 아꼈네요. 자, 이번 세븐나이츠 콜라보 완벽한 마무리. 아, 뭐 민테프까지 가지도 않았습니다. 자, 천오백 루비까지 아끼고 오늘은 대성공입니다. 또 루비를 열심히 모아서 다음 뽑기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